네, 안녕하세요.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같이 분석해볼 종목은 이수페타시스고요. 자, 우선 오늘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일 점 팔 퍼센트대 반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난 화요일에 만들어졌던 이 캔들 있죠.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모두 달려있는 도지형 캔들. 자, 이런 캔들이 나오고 나서 오늘 똑같은 캔들이 나왔어요. 마찬가지로 윗꼬리, 아랫꼬리가 모두 달려있는 십자형 도지 캔들. 자, 이틀 연속 이런 캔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런 도지 캔들 같은 경우는 여러 번 말씀드렸죠. 위에서 나오는 매도세가 더 많은 것도 아니고요. 밑에서 들어오는 매수세가 더 많은 것도 아니에요. 지금은 매수와 매도의 비율이 반반인 상태로 힘겨루기를 하고 있고, 보통은 이제 이런 십자형 도지 캔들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물량을 소화할 때 자주 등장을 합니다. 쉽게 생각을 해보면, 자, 윗꼬리도 달렸고 아랫꼬리가 또 달렸다. 이 말은 어, 위로 올라가려고 하니까 위에서는 매도세가 나오면서 주가가 밀렸다는 뜻이고, 아랫꼬리 같은 경우는 장중에 밀렸지만 밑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왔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이렇게 극단적인 변동성을 만들 수 있는 건 결국에는 물량을 많이 들고 있는 주포의 움직임이다. 만약에 주가 관리하는 세력들이 없었으면요, 이렇게 아랫꼬리가 달리는 게 아니고 그냥 빠졌을 거예요. 이렇게. 근데 지금 밑에서는 물량을 계속 받쳐주고 있고 매집을 하고 있죠. 누가 하고 있을까요? 세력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얘 지금 분봉을 보시면 제가 어떤 얘기 하는지 이해가 될 거예요. 장 초반에 쭉 뺍니다. 그 다음에 횡보를 하면서 물량을 받아 먹죠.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지만 이전 저항, 여기죠 여러분들. 이 쌍봉 라인에서는 정확하게 고점을 만들고 찍어 눌러요. 왜? 밑에서 또 물량을 모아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께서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 자리에 개인들의 악성 물량이 엄청나게 쌓여 있을 거예요. 제이오를 인수하겠다는 루머가 처음 돌았을 때부터 주가 하락이 나왔고, 이게 확실하게 유상증자 공시가 나오면서 한 차례 더 밀렸었고, 뭐 이런 말씀드리면 안 되지만 이 구간은 개미들의 시체가 엄청나게 많은 구간이에요. 내 본전만 오면 매도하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뜻이겠죠. 그럼 이제 세력들 입장에선 지금 자리에서부터 주가를 계속 올리면서 이 개인들한테 본전을 주는 게 아니고요. 이 밑에서 이 물량들을 소화를 해야 돼요. 그래야 올라갈 때 개인들의 저항 매도가 덜 나올 거고 돈도 덜 들어갑니다. 한마디로 이제 지난 화요일, 그 다음에 오늘 만들고 있는 이러한 캔들은요, 세력의 매집인 캔들이지 다른 뜻으로는 그냥 전혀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기서 박스권 만들었고 지금은 여기서 박스권 만드는 거예요.
이 구간 물량 소화 끝나고 나면 어떻게 돼요? 다시 위에서 박스권 만들겠죠. 계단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이수페타시스 영상을 찍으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 구간은 뭐 이전에 매수했다가 물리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죄송스럽지만 기회예요, 기회. 신규 매수자한테도 기회고, 어, 평단이 조금 높으신 분들한테도 내 평단가를 확실하게 낮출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기회입니다. 우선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수페타시스의 상황을 좀 아셔야 되는데, 최근에 이제 금감원이 또 한 번 유상증자에 제동을 걸었죠. 이건 이제 웬만큼 기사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이십사일 날 자, 금감원이 이수페타시스의 유상증자를 위한 증권신고서를 정정하라는 요구를 재차했습니다. 지금 벌써 두 번째죠, 여러분들. 처음 유상증자 공시가 나오고 일 차 제동이 걸렸고, 그 다음 이번에 또 한 번 이 차 제동이 걸렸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 뭐 시국도 시국이고 뭐 여론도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오천오백억 규모의 유상증자? 당연히 금감원에서도 눈여겨볼 수밖에 없고 지금 이 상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정신고서 요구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가장 좋은 베스트 그림은 뭐예요? 유상증자 철회. 지금 이 철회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오면서 주가 상승이 나오고 있죠. 자, 근데 만약에 어, 금감원의 이런 정정신고서 재요구에도 불구하고 철회가 안 되고 유상증자가 정상적으로 진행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어쨌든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돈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주주들로부터 자본을 조달하는 거잖아요. 이때 우리는 유상증자 공시를 잘 봐야 돼요. 어, 지금 이수페타시스 잘 보시면 최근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정정신고가 나오고 있는데, 이건 이제 일정 변경에 따른 내용이고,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여기 나와 있는 발행가액이거든요. 지금 확정 발행가액은 아닙니다. 예정 발행가액이 나온 게 얼마냐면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이죠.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유상증자가 처리되지 않고 그대로 진행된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기존에 있던 주주들이 신주 배정 기준일까지 종목을 들고 가고 청약을 하고 납입을 하려면 이 발행가액 부분을 봤을 때 메리트가 있어야 돼요. 뭐 쉽게 얘기해서 자, 지금 이수페타시스의 주가가 이만 팔천이백 원이죠. 근데 예정 발행가액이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이야. 이거 참여할 만한 메리트가 있어요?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수페타시스의 주가가 계속 올라가서 사만 원이 됐습니다. 근데 발행가액이 이만 칠천 원이야. 그러면 참여할 만한 메리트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회사 측 입장을 봤을 때도 유상증자 철회가 안 되고 계속 밀어붙인다. 그러면 주주들한테 어떠한 혜택을 줘야 되고 참여할 만한 명분, 메리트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게 아니면 이번 유상증자는 실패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이수페타시스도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 정정신고서 요구를 받았기 때문에 일정이 또 한 번 변경될 겁니다. 근데 이전 변경일이 언제였냐면 신주배정 기준일이 일월 이십일이었죠. 이게 아마 더 delay가 될 거예요. 한 이월 초까지 넘어갈 것 같은데 우리한테는 지금 시간이 있습니다. 철회가 안 되더라도 회사 측에서 신주배정 기준일 전까지 이수페타시스의 메리트를 줘야 돼요. 당연히 주가를 펌핑시키는 거 말고 없겠죠. 그럼 주가를 펌핑시키려면 당연히 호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수페타시스는 가격적인 부분을 봤을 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에요. 뭐 사실 주가가 뭐 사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삼만 오천 원 이 정도 박스권 구간에 있었으면 사실 지금은 리스크가 있죠. 근데 이미 주가는 저점 수준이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만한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감안을 해봤을 때 철회가 되면은 정말 대박인 거고, 철회가 안 되더라도 회사 측에서 이번 유상증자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사실 이 구간에서는 주가가 내려가고 올라가고 뭐 일 퍼센트 반등, 이 퍼센트 조정, 다시 삼 퍼센트 반등 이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편하게 그냥 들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이 한 가지가 있는데, 내년, 어, 일월 말쯤 되면 여러분들 좋은 소식 하나 나올 거예요. 이거 뭐 벌써부터 네이버 종토방에도 얘기가 나오고 있고 뭐 여러가지 찌라시가 지금 돌고 있는데 사진 하나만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사진 자료의 우측 상단에 보시면 날짜가 적혀있죠. 십이월 이십사일 최근에 나왔었던 이수페타시스의 간담회 자료입니다. 자, 우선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디에서 받은 자료냐면 이제 각 증권사에는 리포트에 대한 발행 실무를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피엠직이 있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실제로 제 지인 중에서 증권사에서 지금 피엠을 보고 계신 분이 있고 이분한테 직접 받은 자료입니다. 앞으로 나올 이수페타시스의 중요한 일정이나 호재에 대한 내용들이 쭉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보니까 자세하게 이제 세세한 내용을 모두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딱 한 가지 제대로 얘기할 수 있는 건 호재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두 가지 경우의 수, 유상증자 철회 혹은 유상증자 진행, 어떠한 시나리오가 나오더라도 우리가 수익 볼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걱정하실 필요 없이 편하게 들고 가시면 되고요. 이 정보 같은 경우는 제가 그러면 지금 왜 보여드리고 있냐면 뭐 자랑하려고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게 아니고요. 방송에선 말씀을 못 드리지만 필요하신 주주분들한텐 한 분 한 분 제가 따로 보내드릴 수는 있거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우선 화면 중앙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이수라고 딱 전송을 해주시면요. 방금 보셨던 피엠 자료 제가, 어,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뭐 돈 받고 판매하는 거 전혀 없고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휴대폰에 따로 제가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 단어가 인식되면 자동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어, 지금 보고 계시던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문자 남기시면요, 영상 끝나기 전까지는 모두 어, 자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 이제 실제로 자료 보시면 제가 피피티 형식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증권사 보고서 외에도 제가 별도로 분석한 차트 흐름, 그 다음 수급에 대한 내용, 아마 이거 자료 확인하시는데 한 삼십 분 걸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삼십 분이라는 시간만 투자하시면요, 남들보다 훨씬 더 정보에 있어서 앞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이 자료는 웬만하면 좀 받아가시고요. 그 다음 이제 종목에 대한 타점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쉽게 보여드리면, 자, 이수페타시스 예시 한번 볼게요. 바닥에서부터 이만큼 주가가 올라가는 동안에 one side로 그냥 매번 올라갔던 게 아니었죠. 어떤 식으로 갔어요? 중간중간에 조정을 섞으면서, 그게 이제 가격적인 조정이 됐던 기간적인 조정이 됐던 결국에는 조정을 주고 나서 파동이 나왔거든요. 그럼 우리는 조정이 끝나고 반등이 나오는 타점만 알고 있으면 돼요. 이걸 저는 어, 세력의 매수 신호라는 지표를 만들어서 쓰고 있고요. 이 부분은 제가 예시를 조금 보여드리면서 추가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대한민국에서 주식하시는 분들이면 모를 수가 없는 알테오젠 종목의 차트를 보면서 어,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알테오젠은 코스닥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이고요. 이번 연도 일월부터 시작을 해서 십일월까지 어, 상승률이 대충 계산해도 한 오백 퍼센트 나오거든요. 오백 퍼센트. 한마디로 다섯 배 넘게 주가가 일 년 동안 올라갔다는 건데, 주가가 이런 식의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맞아 떨어져야 돼요. 당연히 종목이 갖고 있는 재료도 중요하고 뭐 실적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는 이 세력의 움직임, 세력의 자금, 세력의 매집이거든요. 주가를 이런 식으로 강하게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세력이 해당 종목의 물량을 장악을 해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선 필연적으로 오랜 기간 동안의 횡보가 필요해요. 그래서 보통 세력이 매집을 한다고 하면은 이 년에서 한 삼 년 정도 횡보를 하다가 그 뒤에 강하게 파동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세력이 매집을 다 끝내놓고 상승으로 가는 이런 초입자리만 공략할 줄 알면은 세력이랑 똑같은 평단가를 가지고 똑같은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게 하는 게 뭐냐면, 어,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세력의 매수 신호라고 하는 지표거든요. 우선 이 세력의 매수 신호 지표는 지금 캔들 아래 보시면 이런 식으로 노란색 화살표가 하나씩 있습니다. 잘 안 보이실 건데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어, 지금 횡보하고 있는 구간에서 노란색 화살표가 나왔고, 여기도 노란색 화살표가 나왔고, 그 다음 여기도 화살표가 나왔죠. 자, 이렇게 세 번의 화살표가 등장을 하고 나서 주가가 급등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급등을 하기 전에, 어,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어, 세력이 지금 들어왔으니까 매수 들어갑시다. 지금 공략하시면 여러분들 돈 벌어갈 수 있습니다. 영상도 찍어드리고, 바쁘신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영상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장중에 타점을 잡아서 문자도 같이 보내드려요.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내용도 어, 간단하게 인증 한번 해드릴게요. 자, 지금 일단 보고 계신 사이트는 어, 문자바다라고 하는 어, 제가 실제로 사용 중인 사이트고요. 여기 좌측 상단 보시면 개인 고객 트레이더 김프로 적혀있죠. 이 문자바다 사이트의 전송 내역을 뭐 포토샵이나 조작 같은 거 없이 어, 우측 보시면 깜빡깜빡 거리죠. 실제 인터넷입니다. 이때 보내드렸던 전송 내역 자세하게 보시면요. 발송일자가 언제냐면 이번 연도 일월 삼십일이에요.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에 보내드렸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어, 상단에 있는 제 번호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랑 정확하게 동일하죠. 이때 한 이백구십 분 정도 되는 구독자분들이 받아가셨고, 내용을 자세하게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매수가랑 목표가 전부 다 있고 간단하게 재료까지 전부 다 적어서 드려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거, 우선 발송 일자입니다. 일월 삼십일 화요일 날 보내드렸고요. 매수가는 팔만 이천 원 이하였어요. 자, 일월 삼십일 팔만 이천 원 잠깐만 기억을 해주세요. 다시 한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일월 삼십일이 언제였냐면 지금 제 마우스 보이시나요? 마우스? 여기였습니다. 여기. 정확하게 어, 캔들 아래에 노란 색깔 화살표 나와 있죠. 그리고 일자 보시면 언제예요? 일월 삼십일 화요일 날. 정확하게 어, 세력의 매수 신호가 팔만 팔백 원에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여유 있게 어, 팔만 이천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시면 됩니다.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중장기로 끌고 갈 거예요. 이렇게 문자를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어, 미리 보내드렸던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횡보를 한 이 주 정도 했나요? 이 주, 삼 주 정도 하고 나서 제가 드렸던 팔만 원 금액 대비해서도 한 세 배 정도 어, 단기간에 급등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그 뒤로도 주가가 계속 우상향을 해요. 계속. 지금 이번 연도 최고가가 얼마였냐면 여러분들 어, 지금 사십오만 오천 원까지 갔네요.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뭐냐면 중간중간에 음? 노란 색깔 화살표가 계속 나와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에서만. 정말 신기한 건 급등할 때는 안 나옵니다. 한번 파동이 나오고 나서 횡보하는 구간에서 세력의 매수 신호가 등장을 하면은 그때서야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고 급등을 하기 전에 먼저 미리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자리가 나올 때마다 저는 항상 저 혼자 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드립니다. 뭐 돈 받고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우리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앞으로 나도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 어, 이런 매집주 있으면 올라가기 전에 좀 미리 받고 싶고 내가 들고 있는 종목에 대한 타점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있죠, 여러분들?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어, 구독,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어, 종목명 간단하게 작성해 주시면 돼요. 뭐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현대차면 현대차, 이런 식으로 아, 나 구독 눌렀고 이 종목에 대한 타점이 궁금하다, 저한테 편하게 남겨주시면 어, 제가 따로 체크를 해뒀다가 이렇게 세력의 매수 신호, 어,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미리 어, 타점을 보내드릴 거고, 또 이제 매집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들고 있는 종목이 언제 급등을 하고 언제 올라갈지 우리가 모르잖아요. 답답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뭐 한두 달 정도 보유하거나 아니면 조금 길어지면 한 삼 개월 어, 느긋하게 바닥에서부터 모아가면 좋을 만한 종목들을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제가 이번에도 미국 대선 이슈가 좀 크게 있었을 때 재건 관련주로 먹었던 종목이 있어요. 이제 어떤 종목이냐면 어, 지금 보시는 에스와이스틸텍이라고 하는 종목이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시원시원하게 올라갔죠. 근데 제가 이 종목에 대한 타점을 구독자분들에게 언제 드렸냐면, 제 마우스 잘 보세요 여러분들. 어, 지금 시월 십일 목요일날 이날 드렸거든요. 정확하겐 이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종목명 에스와이스틸텍이고 매수 신호가 얼마에 나왔냐면 사천이백 원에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타점이 나오기 전에도 이미 어, 여러 번 세력의 매수 신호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아, 이거는 미국 대선 전후로 해서 어, 시세가 한번 나오겠구나, 이런 관점으로 보고 구독자분들에게 또 한 번 타점을 드렸었죠. 자, 실제로 이것도 제가 문자 발송 내역을 보여드릴 겁니다. 어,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이고요. 확대해서 잠깐 보시면 발송일자가 시월 십일이에요. 아까 세력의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랑 정확히 백 퍼센트 동일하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어, 제 개인 번호 맞고요. 이때 매수가는 사천삼백 원이었고 목표가는 만 원 드렸습니다. 그 다음 여기 밑에 보시면 재료 쭉 설명드렸고, 스윙 관점으로 제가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보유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래서 사천삼백 원 이하에 들어가신 분들은 최근에 최고가 찍은 게, 어, 구천칠백칠십 원이었습니다. 조금 아쉽게 못 찍긴 했는데 얘는 제가 보기엔 기다리면 더 가요. 그리고 매수하고 나서 지금 뭐 반년 지난 것도 아니고 뭐 일 년이 지난 것도 아니고 이제 막 한 달 조금 넘었거든요. 그래서 기다리면 충분히 목표가는 터치할 거라고 보고, 어, 제가 지금 이런 내용들을 왜 설명을 드리냐면, 이제 주식을 하시는 분들 대부분은요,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굉장히 좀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해요. 뭐 접근성도 굉장히 뛰어나고 뭐 부동산처럼 큰 자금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또 그냥 매수 매도 버튼만 깔딱깔딱 거리면 되니까 굉장히 쉽게 접근을 했다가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진짜 열 분 중에 한두 분만 운 좋으면 수익 보는 거고 나머진 전부 다 손실을 보거든요. 근데 이렇게 손실을 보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아무런 정보도 없고 뭐 아무런 매매 기술도 없고 그냥 단순하게 이 종목 좋아 보인다면 매수하고 저거 좋아 보인다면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갈 때만 추격 매수를 하니까 내가 수익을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우리가 정말 최소한으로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이 세력들의 움직임만 대충 파악할 줄 알아도 최소한 내가 원금 까먹지 않고 안정적인 매매 정도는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저도 주식을 뭐 십 년 넘게 하면서 이 세력들한테 진짜 많이 당했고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모든 종목들의 차트 분석을 다 하면서 이 지표를 만든 거예요. 왜냐면 그래야지 내가 안 당하고 얘네를 이용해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주식이 조금 많이 어려우신 우리 초보자분들한테는 제가 이거 지표 설정하는 방법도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요즘에는 보면은 뭐 이런 지표나 뭐 검색기 같은 거 돈 받고 판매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저는 뭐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고 어쨌든 제 유튜브 채널이 성장을 할 수 있게끔 항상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이니까 이런 거 하나 공유하는 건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대신에 이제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어렵지가 않잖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우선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어, 아까도 한번 말씀해 드렸지만 자, 구독이랑 종목명 어, 같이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매집하면 좋을 만한 종목들 올라가기 전에 제가 어, 미리 타점 잡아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많잖아요. 어, 그런 종목들은 종목명을 저한테 따로 작성해 주시면 그 종목에 세력 타점이 나왔을 때 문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별도로 어, 이 지표 사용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뭐 그냥 지표라고 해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뭐 세력 타점이 궁금합니다. 뭐 세력 지표 어떻게 쓰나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어 제가 따로 설정하는 방법이랑 차트에 적용하는 방법 정리한 내용이 있으니까 이거 보내드릴게요.